생산성을 높이는 마인드맵 활용법 3가지. 생각을 정리하고 시간을 절약하고 더 똑똑하게 일하는 방법. 많은 사람들이 생산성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복잡한 일정관리 앱이나 고도화된 업무 시스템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생각을 어떻게 구조화하느냐입니다. 머릿속에 얽힌 생각들을 눈에 보이게 펼쳐내고 그것을 기준으로 행동에 옮길 수 있다면 당신의 하루는 훨씬 명확하고 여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그 첫걸음이 바로 마인드맵입니다. 1. 하루 일과를 시각화하는 to-do 마인드맵. 아침에 일어나 오늘 뭐 해야 하지? 라는 생각부터 하루가 시작된다면 이미 에너지를 계획보다 걱정에 더 많이 쓰고 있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할 일을 리스트로만 정리하지만 리스트는 시간 흐름이나 연관성을 보여주지 못해 쉽게 잊히고 우선순위도 흐려지기 쉽습니다. 실전 활용. 중심의 날짜를 적고 시간대별 또는 카테고리별 가지를 만들어 보세요. 각 가지의 말단에는 구체적인 액션을 적습니다. ThinkWise를 활용하면 반복되는 일정을 템플릿으로 저장해두고 매일 불러와 수정하는 것도 간편합니다. 효과. 하루 계획이 한눈에 정리되어 심리적 안정감을 줍니다. 체크하며 지워나가는 과정에서 작은 성취감도 누릴 수 있어요. 2. 회의 준비 기록용 마인드맵. 방금 회의에서 무슨 얘기 나왔지? 결론이 뭐였더라? 이런 말이 익숙하다면 회의 방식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단순히 메모하는 것만으로는 회의 내용을 구조적으로 이해하고 활용하기 어렵습니다. 회의는 설계되고 기록되어야 진짜 힘을 발휘합니다. 회의가 끝난 후 아무도 뭘 하기로 했는지 모른다면 그 회의는 실패입니다. 회의는 사전 설계와 시각적 기록이 함께할 때 모든 참여자가 같은 목표를 바라보고 실행 가능한 결과로 연결됩니다. 실전 활용. 회의 전 중심에 회의 주제를 쓰고 가지를 따라 참석자, 논의 안건, 기대 결과, 의사결정 필요사항 등을 배치하세요. 회의 중에는 말의 순서가 아닌 논리적 흐름에 따라 핵심 키워드를 빠르게 정리합니다. ThinkWise의 마인드맵 협업 기능을 활용하면 여러 명이 함께 실시간으로 마인드맵을 작성하고 의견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효과. 명확한 회의 흐름 정리. 후속 업무에 바로 연결 가능한 결과 중심 회의 기록. 3. 아이디어 회의를 위한 브레인스토밍 맵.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필요한 회의 시간. 정작 좋은 아이디어는 머릿속에만 맴돌다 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모든 생각은 처음엔 미완성입니다. 그렇기에 흘러가는 생각을 붙잡아 구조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전 활용. 중심에는 주제를 두고 가지마다 아이디어를 자유롭게 뻗어나가되 판단 없이 받아들입니다. 이후 비슷한 아이디어를 묶고 우선순위를 정하며 정리합니다. 브레인스토밍은 양보다 질이 아닙니다. 질 높은 아이디어는 수많은 양에서 걸러지는 법이죠. 씽크와이즈의 자동 분류 기능이나 색상 구분 기능은 정리 과정에서 특히 유용합니다. 효과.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놓치지 않고 팀원 간 의견을 시각적으로 정리하면서 공감과 실행력이 함께 높아집니다. 마무리하며 마인드맵은 단순한 노트 정리가 아닙니다. 당신의 사고와 실행을 연결하는 도구, 그리고 생산성의 숨은 열쇠입니다. 오늘 하루도 씽크와이즈와 함께 더 똑똑하게 시작해보세요.